참부모님의 삶과 가르침을 나누는 훈독회 백오십삼 회 이천이십이 년 오월 구일입니다. 어제 오월 팔일 어버이날 잘 보내셨습니까? 특별한 사랑을 전하셨을 겁니다. 부모의 은혜의 깊이를 알아가는 것이 삶 같습니다. 철이 들어가는 과정이죠. 매해 어버이날은 우리가 철 들어가는 것을 조금씩 깨닫는 날일 겁니다. 어버이날에 우리는 참 어머님을 모시고 효정놀이를 하기도 했습니다. 전국에서 모인 어린이와 부모님들 삼천여 명이 에이치제이 아트센터, 월드센터죠. 거기에 모였습니다. 함께 노래하고 율동하고 효정 스피치도 듣고 더불어 참 어머님의 말씀도 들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 모두가 효정을 올리는 자리였죠. 또 그 자리에서 참 어머님께서는 나는 여러분의 영원한 왕엄마이고 싶습니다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다정다감한 목소리이셨습니다. 건강한 모습이셨고요. 성화 어린이를 향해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 저는 참 어머님의 사랑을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철이 조금 더 들었고요. 오늘부터는 새로운 한 해 천구백팔십팔 년입니다. 네, 대한민국 서울에 제이십사 회 올림픽이 열렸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천운이 찾아온 때라고 보셨습니다. 세계적으로도 한국, 일본, 미국 등이 대통령 선거를 치르는 중요한 때이기도 했습니다. 이 중요한 한 해를 맞이하며 주신 말씀을 훈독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은 새로운 소망의 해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통일교에 있어서 모든 역사적인 탕감의 일을 깨끗이 청산하고 남북통일의 일념을 세워 승리적 기반을 닦는 거룩한 해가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천구백팔십팔 년은 통일교 역사에 있어서 가장 귀한 하나님의 날을 세운 해로부터 이십일 회째가 되는 저희 교회에 있어서 잊을 수 없는 기념의 해도 되옵니다. 온갖 정성을 다하여서 남북한을 수습할 수 있는 하나의 운동을 제시하고 있는 모든 움직임을 아버지께서 특별히 지도하시어 섭리사적 소원이 이 해와 더불어 모든 고비를 넘어 소망의 민족으로서 남북통일의 기운이 싹트게 허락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옵니다. 미국에서 저희들이 전개하고 있는 모든 일, 일본에서 전개하고 있는 모든 일, 한국에서 전개하고 있는 모든 일, 금후의 중공을 대처하여 준비하는 모든 일들이, 그리고 독일을 중심 삼고 연결시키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아버지의 뜻을 중심 삼고 일취월장하게 하시어서 하나의 중심적 기구를 편성하여 세계의 표상이 될 수 있게끔 지도 육성하여 주시옵기를 새 원단 이 시간 아버지 앞에 통고하옵니다. 말씀집 백칠십일 권 백삼십팔 페이지입니다. 금년 표어도 작년과 같이 조국 통일로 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남북 통일이 우리 앞에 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있는 정성을 다해서 영계를 움직여 가지고 이 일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남한의 전체적인 조직 편성을 강화해 가지고 대처해 나가길 바랍니다. 우리가 준비함에 따라서 북한의 정치 풍토가 달라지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 한민족에 있어서 이 조국 통일이라는 것은 너나 할 것 없이 북한도 남한도 어차피 이루지 않으면 안 될 숙명적인 과제로 남아있는 것입니다. 말씀집 백칠십일 권 백사십사 페이지입니다. 오늘 팔십팔 년 정초에 심각한 출발을 할 각오를 하고 다짐해야 하겠습니다. 무엇을 향하여? 통일을 향하여. 남북 통일이 벌어지면 종교 통일이 되어 사상 통일도 되어 분립된 하늘과 땅의 심정 통일도 되어. 말씀집 백칠십일 권 백구십팔 페이지입니다. 내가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한국에 때가 온다는 것을 벌써 사십 년 전부터 얘기했잖아요. 올림픽은 백육십 개국이 가담해가지고 십육 일 동안 했어요. 십육의 십 배수는 백육십. 이건 세계적이에요. 육이오 때 십육 개국 이 세들이 피를 흘려가지고 한국 통일을 가져야 됐는데 그걸 못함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양극으로 공산세계와 민주세계로 갈라졌어요. 이래놓고 젊은 청년 이 세들, 내적 정신적인 기독교 문화권을 대표하는 이 세들이 한국 해방을 못 시켰기 때문에 이 외적인 세계를 통해 만민이 한국 해방을 가져올 수 있는 이런 노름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한국이 쑥 올라갔지요. 왜 올라갔는지 알아요? 하늘이 받들어서 올라간 거예요. 말씀집 백구십삼 권 이백칠십칠 페이지입니다. 전 세계 공산권을 대해서 내가 아벨적인 입장에서 그들에게 전부 다 선물도 해주고 그랬습니다. 미국이 책임 못하니 미국 책임 대신 내가 다 했다고요. 소련의 볼쇼이 발레단, 모스크바 필하모닉 오케스트라가 왔기에 우리 뉴욕시티 심포니 오케스트라, 유니버설 발레팀을 중심 삼아 가지고 미국의 위신을 세워주었던 것입니다. 한국이 당당코 하늘의 축복을 받았기에 사회 기대권 내로 들어가지 않으면 안 되겠다고 나는 봤던 거예요. 말씀집 백팔십일 권 이백삼십삼 페이지입니다.
복귀 섭리를 통할 수 있는 통일의 전환식을 거치고 일주일 만에 이제 남북이 통일되고 세계가 통일되고 지상천국과 천상천국이 통일될 수 있는 날을 참부모의 심정적 통일권을 온 천지의 중심으로 하여 획기적인 일점을 중심 삼아 그 기반으로 말미암아 만국의 해방, 세계 통일국가 개천절을 선포하오니 하늘과 땅에 귀가 있고 눈이 있는 모든 사람들은 듣고 알고 이 일을 협조하여 통일의 해방 세계로, 먼저는 남북의 해방으로부터 아시아의 해방, 세계의 해방, 지상세계 해방은 물론이요 천상의 지옥 해방, 그리하여 참부모의 소원 해방과 더불어 하나님의 참다운 해방 세계까지 미쳐질 수 있게 하기 위해 모든 것을 다 바쳐 남겨진 통일 과정을 사랑을 중심 삼고 싸워나가야 할 과제를 맡았사오니 백이십 개 국가의 사랑의 깃발을 높이고 이제 새로운 통일의 등대를 세워 불을 밝히오니 그 불이 꺼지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아버지 앞에 맹세한 사람의 마음이 꺼지지 않게끔 같이 통일 왕국 세계로 전진하기를 다짐하오니 모든 것을 아버지께서 받아주시옵소서. 세계통일국 개천일 선포문으로 말씀집 백팔십일 권 삼백삼십팔 페이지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에 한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십육 개국이 참전을 했었죠. 그러나 결국 남북은 휴전을 했기 때문에 통일이 되지 못한 채 전 세계는 민주주의와 공산주의로 나누게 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한국은 전 세계의 섭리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것이 마침내 천구백팔십팔 년을 맞아 하늘의 뜻에 의해 민주주의 국가와 공산주의 국가 모두가 최초로 참여하는 올림픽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십육 개국의 역사를 탕감하기 위해서 확장된 올림픽 참가 국가 백육십 개국이라고 섭리적 의미를 주셨습니다. 세계평화 통일에 이어 남북 통일의 기회도 찾아왔다고 하셨습니다. 이 천운을 온전히 잇기 위해서 올림픽에 온 백육십 개국 선수단에게 맥콜도 무한 리필급으로 계속 보내주셨습니다. 선물도 정말 많이 보내셨고요. 한국과 미국을 대신해서 아벨적 입장으로서 공산주의 국가를 특별히, 특히 소련을요, 살피기도 하셨습니다. 그중 백이십 개국 대표들과 우리가 직접 자매결연을 맺는 행사도 하셨습니다. 올림픽이 끝나기 전 구월 이십칠일에는 섭리적 통일 전환식에 이어 올림픽이 시월 이일에 폐막했는데요. 바로 다음 날 시월 삼일 세계통일국 개천일을 선포하셨습니다.
개천, 하늘을 여는 날입니다. 남북을 넘어 아시아, 세계, 그리고 천상과 지옥, 하나님까지도 해방하겠다고 약속하고 결의하는 선포였습니다. 참부모님도 이처럼 결의하고 또 결의하며 나가시는 섭리입니다. 오늘 저도 새로운 결의를 하겠습니다. 함께 정성 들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한 주 되십시오.